야, 자름은 이 로바를 다들 아신가? 10년째 화덕에다가 숙성된 볏짚 삼겹살을 구워내던 로바 있잡니다.
근데
특히 이 집의 김치 삼겹살 조합은 미쳤지 뭐. 너무 유명해서 더 말해야겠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이 집이 그 공신의 화덕애입니다. 예. 문제는 이 로바에 전체 앉아 고기만 연구하는지 삼겹살만 잘하는 게 아니고 꽃삼겹, 차돌박이 뭐 이런 것도 팝니다. 거기다가 또 이런 해이뉴 살치살이랑 허뉴 치마살도 있고 자꾸 사람들이 화덕애 하모 삼겹살만 파는가 하는데 이런 다른 고기도 팝더다. 맛은 이 집은 한 번이라도 왔던 사람들은 대충 짐작이 갈 겁니다. 고기에 얼마나 진심을 넣어봐야 하는데 대충 할 리 없지 뭐. 요거는 요즘에 그렇게 잘 나간다는 쇠징어하로 그니까 꽃삼겹이라 부르는데 얇게 썰어가지고 빨리 싹 구워서 먹으면 된단 말입니다. 이 식감은 영 부드럽습니다. 같은 삼겹살이지만 완전 다르고 또 냉삼하고도 또 다른다. 특히 요 야채 소스랑 같이 먹으면 진짜 궁합이 잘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차돌박이는 주문한 날에는 인차 이렇게 삭삭 썰어 올려주는데 한 10초 정도만 이렇게 잽싸게 탁 익혀 먹으면 된다. 이것도 야채 소스랑 같이 찍어 먹는 날 되게 잘 어울립니다. 아, 진짜 이 두 개는 연길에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블링블링한 살치살과 치마살, 야 정말 마블링이 곱지 않습니까? 로바 이렇게 직접 올리브 기름에다가 미대시장 해가지고 막 지짐에 정성스럽게 구워주는데 무슨 나 시찬팅인가 했습니다.
없으면 되지.
거의 뭐 스테이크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.
근데 말이야. 예, 근데
이렇게 중간에 핏기 있게 구워 맛있지 뭐 이런 거는. 치마살은 정말 살살 녹고 살치살은 육향이 있고 식감이 약간 있는 편입니다.
그래.
이런 좋은 고기를 더 맛있게 먹는 꿀팁은 밥 같이 먹어보쇼. 탄수화물에 고기 영 잘 어울립니다. 야, 이 공신줄에는 진짜 맛집이 많습니다. 고기에 진심을 넣어 구워주는 고기 잡술라 가보쇼.
우리 조선말 좋습니다.